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리기능사 필기 공통, 한식, 양식, 중식, 일식 공통 부분 출제 예상문제 시리즈 일입니다. 각 종목 전문 분야는 마지막에 따로 편지해서 한식, 양식, 중식, 일식 편으로 따로 편제해서 하는 것은 마지막 전문 분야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당분간 출제 예상문제 시리즈만으로 최단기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문제, 이 문제만으로 조금 납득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전에 올렸던 동영상들을 참조하시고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우유의 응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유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단백질로 되어 있는데요. 우유 단백질을 구성하는 두 가지는 카세인과 유청 단백질입니다. 카세인은 우유 단백질의 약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고요. 유청 단백질은 우유 단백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카세인 응고와 유청 단백질 응고가 우유 응고의 특징입니다. 카세인 응고는, 카세인 응고는 산 또는 레닌이라는 효소, 응유효소입니다. 를 가하면은 에, 응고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해서 응고시키는 것이 요구르트나 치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청 단백질은요, 이거는 산 또는 레닌이라든가 응유효소로 인해서 응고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열을 가해서 약 육십오 도씨 이상으로 열을 가면 응고됩니다. 유청 단백질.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응고되는 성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카세인은 산이나 또는 레닌이라는 응유효소로 응고시키는 반면에 유청 단백질은 열로 응고시킵니다. 문제로 들어갑니다. 일 번입니다. 우유를 응고시키는 요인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이제는 눈에 들어오셨죠? 예. 가열하는 방법과 레닌이나 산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레닌이나 산으로 응고시키는 방법은 어떤 성분을 한다고 그랬습니까? 단백질 중에서 카세인, 그 다음에 가열해서, 어, 응고시키는 건 유청 단백질, 당류는 관련이 없습니다. 예, 우유에다 설탕 아무리 많이 친다고 해도 응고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연유 같은 경우에 엄청 설탕 쳤죠? 응고되지 않습니다. 자, 우유를 응고시키는 요인과 거리가 먼 것은 당류입니다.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우유 가공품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치즈, 버터, 액상 발효유. 그냥 답은 눈에 들어오셨죠? 네, 마시멜로가 아닙니다. 네, 마시멜로는 이렇게 생긴 과자죠. 이런 식으로 생긴 거. 모양은 다르더라도 젤라틴, 설탕, 달걀, 흰자 등을 넣고 만든 사탕류 과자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우유 가공품이 아닙니다. 문제가 나온다면 똑같이 나올 겁니다.
삼 번입니다. 우유의 살균 방법으로 백삼십 도에서 백사십 도씨에서 일, 이 초간 가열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 일, 이 초간이라는 것은 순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순간. 백삼십 도에서 백사십 도는요, 우유로 보면 엄청 고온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초고온이죠. 예, 백삼십, 사십 도가 보통 식품에서는 별거 아닌데 우유로 보면 예, 어떤 온도다? 초고온이다. 초고온에다가 백삼십, 사십 도니까 초고온에다가 일, 이 초니까 순간입니다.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초고온 순간 살균법입니다. 예, 더 오래 하면 우유의 성분이 파괴되겠죠? 네, 초고온 순간 살균법입니다. 영양 손실이 적고 완전 멸균이 가능한 것이 초고온 순간 살균법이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급식인원이 천 명인 단체 급식소에서 점심 급식으로 닭조림을 하려고 한다. 닭조림에 들어가는 닭 일 인 분량은 오십 그램이고 닭의 폐기율이 십오 퍼센트일 때 발주량은 얼마인가? 뭐 이 문제를 정확히 아시는 분은 암산으로 그냥 답이 나와버릴 겁니다. 거의. 예, 뭐 전자계산기 한 번은 두들겠네요. 예, 우선 예, 어떻습니까? 폐기율을 고려하지 않으면 한 사람당 오십 그램이니까 천 명이면 얼마겠어요? 오십 킬로그램죠. 오십 킬로그램 구입한다 그러면 맞아요. 그런데 뭐 그런 문제를 낼 리는 없겠죠. 아, 폐기율이 십오 퍼센트다. 문제는 이거죠. 이거 어떻게, 어떻게 계산하시겠어요? 예, 일 마이너스 폐기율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오십 킬로그램을 몇으로 나누죠? 영 점 팔오로 나누는 값이에요. 그러면 약 육십 킬로그램가 나올 겁니다. 보겠습니다. 폐기율을 고려하지 않는 구입량은 아까 본 것처럼 뭐라고요? 천 명 곱하기 오십 그램. 일 인당 오십 그램을 먹는다니까요. 그러면 오십 킬로그램. 그런데 폐기율을 고려하면 예, 이렇게 일 마이너스 폐기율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을 영 점 팔오로 나누니까 오십팔 점 팔, 그래서 약 육십 킬로그램 나온다. 이렇게 계산되는 겁니다. 예, 이런 문제는 한 번만 습득하면 백 퍼센트 맞추는 거기 때문에 예, 항상 나오고요. 항상 나와요. 예, 뭐 약간 문제가 다르다 할 줄 항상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폐흡충의 제일, 제이 중간 숙주가 순서대로 옳게 나열된 것은, 이것은 두 문자 가지고 외우는 길밖에 없어요. 예, 폐흡충은 폐디스토마인데 제일 숙주가 있고 제이 숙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한테 옮기죠. 그거는 그냥 아, 외워두십시오. 폐다개, 예, 폐다개 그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폐흡충, 폐디스토마죠. 폐, 다 제일 간 숙주가 다슬기란 말이죠. 제이 중간 숙주가 게. 그래서 폐, 다, 게. 폐흡충, 폐디스토마, 다슬기, 게. 일, 일 중간이 다슬기, 이 중간이 게. 그럼 가재는요? 가재는 개편이니까 함께 가면 돼요. 가재는 개. 예. 그래서 폐흡충의 제일 중간 숙주, 이 중간 숙주가 순서로 옳게 나열된 건 다슬기, 일 중간 숙주. 그러니까 다슬기가 가지고 있는 그 균을, 예, 참게가 먹어요. 참게가 가지게 되겠죠. 참게나 가재가. 이 참게나 가재를 잡아먹은 사람이 걸린단 말이죠. 먼저 머무는 곳이 다슬기, 두 번째 머무는 곳이 참게. 예, 숙주라는 것이 거기 기생해서 머무른다 그런 말이죠. 잠자면서 먹고 살다가, 예, 다슬기 안에서 먹고 살다가 참게 안에서 먹고 살다 참게 잡아먹은 사람 속으로 들어와서 폐 디스토마를 일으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다음 중 고정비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습니다. 고정비. 고정비. 일 하나 안 하나 나가는 돈. 공장 돌리든 세워놓든 나가는 돈. 예, 그러면 돌릴 때, 공장 돌릴 때 나가는 돈, 변동비죠. 예, 공장을 많이 돌리면 많이 나가고 적게 돌리면 적게 나가고. 연료비, 수도비, 광열비 같은 것은 변동비죠. 예, 공장을 하나도 못 돌리고 있다. 직원 이십 명이다. 이십 명 월급은 줘야죠. 노무비는 고정비입니다. 연료비, 수도비, 광열비는요. 아, 안 돌리니까 안 나가죠. 연료비도 안 들고 수도비도 안 들고 광열비도 안 들고. 그럼 고정비는 네, 노무비입니다. 자, 고정비는 조업도의 변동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감가상각비, 물론 정액감가상각 이런 거겠죠. 노무비, 보험료, 그렇죠? 공장 안 돌리고 세워놨다고 보험료 뭐 별로 안 깎아주겠죠. 예, 기본적으로 나가는 보험료, 제세공과금, 일하든지 안 하든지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 이걸 고정비라고 합니다. 칠 번입니다. 부적절하게 조리된 햄버거 등을 섭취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오일오칠 에이치 칠 균은 무엇에 속하는가? 한때 신문에 떠들썩했었죠? 이게 무슨 균이냐? 이걸 묻는 겁니다. 어떤 균입니까? 네, 병원성 대장균입니다. 네, 햄버거 등이 많다. 그래서 햄버거 증후군 뭐 이러고요. 어떻든 부적절하게 조리된 햄버거 등을 섭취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거 오일오칠 대장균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대장균입니다. 병원성 대장균에 속하는 오일오칠 에이치 칠 균은 맹독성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입니다. 팔 번입니다. 다음 중 일반적으로 복어의 독성분인 테트로도톡신이 가장 많은 부위는, 예, 복어에서 어디가 제일 많겠습니까? 알이죠. 난소입니다.
복어독이 테트로도톡신이라는 거 예, 기억해 주시고요. 이름이 테트로도톡신입니다. 어디에 가장 많다고요? 난소요. 자, 복어의 독은 이게 순서입니다. 난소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간, 내장, 피부 순으로 많습니다. 예, 독소가 가장 많은 부위는 난소입니다. 난소, 간, 내장, 피부 순으로 많습니다. 일반 음식점의 영업신고는 누구에게 하는가? 다 알고 계시죠? 네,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일반 음식점의 영업신고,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일반 음식점의 영업신고는 예, 시나 구나 군, 군청이나 또는 구청에 가서 하죠. 십 번입니다. 식품 등의 표시 기준상 유통기한, 이 유통기한의 정의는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유통기한. 네, 다 유통기한이 써있죠. 어, 뭡니까? 제품의, 그렇죠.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 예, 슈퍼에서 팔리고 있, 있는 그 기한. 그 기한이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 오늘 날짜 뭐 일월 육일, 일월 육일인가 일월 육일로 써있다 그러면 일월 육일에 슈퍼에 돌고 있으면 안 되죠. 예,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될 수 없는데 그날 판매하겠다고 슈퍼에서 허용 있으면 안 되겠죠. 예, 이게 유통기한입니다. 그래서 제품의 제조일로부터입니다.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 제품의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 예, 슈퍼에서 팔리고 있는 기한, 그것을 유통기한이라 한다. 십일 번입니다. 다음 식품의 성분 중에서 지방질은, 예, 다른 거 다 잘 모른다 할지라도 확실히 아는 거 하나면 이런 답은 고를 수 있습니다. 사실 예, 프로라민, 글리코겐, 뭐 가라기난 뭐 이거 다 안다는 건 쉽지 않아요. 예, 뭐 프로라민은 뭡니까? 이 단백질이죠. 글리코겐은 이건 탄수화물 당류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인데 어떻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레시틴을 알고 있느냐 이거 묻는 겁니다. 레시틴은 인지질이죠. 지방질, 달걀의 노른자 같은 데 많은 거, 예, 유화제로도 쓰이고. 보겠습니다. 레시틴, 인산을 포함하고 있는 인지질. 예, 그래서 이거는 기름에도 잘 녹고 물에도 잘 녹습니다. 그래서 유화제로 쓰이죠. 이거는 생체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서 달걀 노른자, 난황, 콩기름, 간, 뇌 등에 많이 들어있다. 이게 레시틴입니다. 그래서 식품 성분 중 레시틴은 뭐다? 지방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비타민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카로틴은 프로비타민 A이다. 비타민 E는 토코페롤이라고 한다. 비타민 비십이는 코발트를 함유한다. 비타민 C가 결핍되면 각기병이 발생한다. 이것도 한 가지만 뚜렷이 알면 그냥 맞출 수 있는 것이고 그 한 가지는 아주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옳은 표현입니다. 사가 틀렸습니다. 비타민 C가 결핍되면 무슨 병에 걸립니까? 네, 괴혈병에 걸립니다. 각기병 아니죠? B는, 아, 비타민, 각기병은 어떤 게 부족하면 걸립니까? 비타민 B죠. 자, 보겠습니다. 비타민 A가 결핍하면 뭡니까? 야맹증입니다. 밤눈 어두운 거 있죠? 야맹증. 비타민 B가 결핍되면 무슨 병입니까? 각기병. 이 각기병은 뭐예요? 예, 각기, 이 다리 각자죠? 다리의 힘이 약해지고 저림 등의 현상, 나중에는 보행장애고, 물론 손, 손도, 그러니까 손발 저린 것은 이런 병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비타민 B의 결핍, 각기병. 그 다음에 비타민 C가 결핍되면요, 괴혈병. 괴혈병이 뭐예요? 예, 잇몸 사이에서 계속 피가 나온다든가 뼈가 변질된다든가 이러면서 썩어 들어가는 거죠. 출혈, 뼈의 변질. 비타민 D가 결핍되면요, 비타민 D가 결핍되면 구루병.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비타민 D가 결핍되면 구루병. 구루병은 뭡니까? 뼈의 변형과 성장의 장애를 일으키는 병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A, B, C, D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비타민 A가 결핍되면 야맹증, B는 각기병, 비타민 C는 괴혈병, 비타민 D는 구루병. 그래서 이 정도는 확실히 알아두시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나올 때는 다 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아래 조건에서 당질 함량을 기준으로 감자 백사십 그램을 보리쌀로 대체하면 보리쌀은 약 몇 그램이 되는가? 자, 기준을 뭘로 잡겠다는 겁니까? 당질 함량을 기준으로 잡겠다. 그러면 당질 함량을 잡은 다음에 다시 환원합니다. 자, 감자 백 그램의 당질 함량이 십사 점 사 그램이고 보리쌀 백 그램은 당질 함량이 육십팔 점 사 그램이 됩니다. 그러면 예, 여기서 뭘, 뭘 물었습니까? 감자 백사십 그램을 그랬어요. 그러니까 감자 백 그램이 십사 점 사 그램이면 백사십 그램이면 십사 점 사에다가 일 점 사 곱하겠죠. 왜? 이게 일 점 사 배니까. 감자 백 그램이 이만큼 들었으면 백사십 그램이 일 점 사 배잖아요. 예, 그러면 십사 점 사에다가 일 점 사 곱한 것이 감자의 예, 당질 함량입니다. 그거를 보리쌀로 이제 대체하는 건데, 예, 감자, 여기서 보다시피 감자 백사십 그램의 당질 함량은 일 점 사에다 십사 점 사를 곱하면 이십 점 일오죠. 그러면 이십 점 일오의 당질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보리쌀 얼마나 필요하냐 그러면 보리쌀 백 그램당 육십팔 점 사 그램이면 X라는 것을 이제 그램으로 넣는 거예요. 이십 점 일오 그램을 얻으려면 X그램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해서 예, 비례식을 놓는 겁니다. 백 대 육십팔 점 사는 X 대 이십 점 일오. 이렇게 해서 X를 구하면 이십 점 일오를 영 점 육팔사로 나누고 하면 이십구 점 사구가 나올 거예요. 이런 문제도 예, 뭐 푸시는 분은 아주 쉽게 푸실 거고, 잘 모르겠다는 분은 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번은 제대로 푸셔야 돼요. 왜? 이런 문제가 꼭 한 문제가 나오니까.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장황하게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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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식을 자세히 보시면서 한 번만 풀어보시면 예, 그냥 아실 거고, 학교 다닌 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아, 나는 이거 잘 모르겠다 그러면 뭐 지금 다니고 있는 아들이나 딸한테 이거 한번 물어보시면 걔들은 금방 풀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라도 배우셔야 됩니다. 넘어갑니다. 십사 번입니다. 다음 중 이타이 이타이병의 유발물질은 이타이 이타이병 뭡니까? 네, 카드뮴입니다. 수은은요, 미나마타병이고요. 네, 요것도 좀 필요한 것은 외워두셔야 합니다. 자, 수은 중독은 미나마타병이고요. 이거는 신경마비, 언어장애 등을 가져오고, 카드뮴 중독은 이타이이타이병인데, 제가 전에 했던 강의에서 몇 번 이런 것을 말씀드렸죠. 에, 김수미 씨가 전라북도 군산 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뭐, 어, 예화를 든 겁니다. 에, 이제 미나마타병에 걸려서 그럼 언어장애가 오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혀꼬부라는 소리가 되죠. 그래서 경상도 말로 이랬다 카이 저랬다 카이 하더라. 그래서 수미 카이 이렇게 외우시면 잊어먹지 않을 거예요. 수미, 수은 중독 미나마타병, 카이, 카드뮴 중독 이타이이타이병. 수미 씨가 미나마타병에 걸려서 언어장애가 와가지고 카이, 이랬다 카이 저랬다 카이는 경상도 말을 쓰더라. 전라도 분인데, 예, 카드뮴 중독 이타이이타이병. 이타이이타이병은 뭡니까? 아프다 아프다 라는 일본 말이죠. 골연화증입니다. 골연화증. 그래서 수미 카이, 수은 중독 미나마타병, 카드뮴 중독 이타이이타이병. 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단맛의 강도가 가장 강한 당류는 그냥 아시고 계시죠? 과당입니다. 이런 문제 나옵니까? 예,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순서를 보겠습니다. 제일 단맛이 강한 것이 과당입니다. 그 다음이 전화당. 전화당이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 다음이 설탕입니다. 설탕을 백으로 봤을 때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죠. 자, 설탕이고 그 다음이 포도당이에요. 맥아당, 맥아당을 엿당이라고도 하죠. 갈락토스, 젖당, 젖당을 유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단맛이 적은 것은 그러면 유당, 젖당이라고 해야 합니다. 가장 단맛이 강한 것은요, 과당. 그래서 과당, 전화당, 설탕, 포도당, 맥아당, 갈락토스, 젖당. 눈도장을 찍어두시기 바랍니다. 십육 번입니다. 기름을 오랫동안 저장했더니 산소, 빛, 열에 노출되어서 색깔, 맛, 냄새 등이 변하게 되었다. 그런 현상을 뭐라고 하냐. 기름은 한마디로 산패됐다. 예, 변패됐다, 산패됐다. 마찬가지 말이에요. 예, 기름이 상했다. 예, 산패된 겁니다. 예, 산성화로 예, 이렇게 변질된 것. 이것을 산패라고 합니다. 산패는 유지를, 기름을 공기 속에 오래 방치해 두었을 때 뭘로 됩니까? 산성이 되어서 악취가 나고 예, 변질되는 현상. 이것을 산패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름, 유지, 그러면 산패 또는 변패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지방 산패의 촉진인자가 아닌가 조금 전에 봤죠? 뭐에 의해서? 빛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산소에 의해서, 효소에 의해서. 그러니까 빛, 지방분해 효소, 산소 다 들어가죠? 안 들어간 겁니다. 비타민 E죠. 비타민 E는요, 이거 항산화제입니다. 오히려 상화, 산화되는 것을 막는 거예요. 예, 항이니까요. 예, 산패되는 것을 오히려 막아주는 것이 비타민 E예요. 산패를 촉진하는 것은 빛, 열, 산소, 지방분해 효소, 습기 이런 것들입니다. 넘어갑니다. 네, 산패, 변패라고도 하고 공기 속에 산소, 빛, 열, 효소, 습기 등의 작용에 의해서 화학 변화를 일으켜 예, 생기는 현상. 오히려 비타민 E는 항산화제다. 봐주십시오. 십팔 번입니다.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랬습니다. 아, 이 세균성 식중독 이 부분은 아주 그 전체의 맥락을 확실히 잡아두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암기용으로만 했다가는 이거 그 헷갈려서 틀려요. 그래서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 아, 하면 뭐, 뭐하고 먼저 구별을 지으셔야 하면은 음, 독소형 세균성 식중독 구별을 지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감염형은 무엇이냐 그러면 일단, 일단 답부터 말씀드린다면 에, 살모넬라 식중독이 되겠죠. 감염형성은 살모넬라, 병원성 대장균 뭐 이런 것들이죠. 수은은요, 화학적 식중독이죠. 아까 봤죠. 수은에 걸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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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죠. 미나마타병 같은 게죠. 클로스트리움 보툴리늄하고, 어, 이거는 이제 클로스트리움 보툴리늄은요, 이거는 독소형이에요. 그리고 아플라톡신은 곰팡이형, 이것도 독소형 중에 형식이죠. 자연독 식중독이라고 하고요. 자, 보겠습니다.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의 살모넬라 식중독입니다. 감염형입니다. 자, 이 표에서 좀 구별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균성 식중독, 식중독은 세균성 식중독, 그 다음에 자연독 식중독, 예, 그 다음에 화학적 식중독, 또 뭐 곰팡이독 식중독, 예, 왜냐면 이건 세균보다는 크니까요. 자, 세균성 식중독에서는 감염형 식중독과 독소형 식중독으로 나뉩니다. 이 두 가지의 특징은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과 독성 세균성 식중독은 다 세균성 세균성이에요. 근데 이 세균이 사람 몸속에 감염돼서 들어와 가지고 독소를 일으키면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이고, 이 세균이 밖에서 이미 독을 만들어 놓은 그 음식을 먹고 식중독에 걸리면 독소형 세균성 식중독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세균은 세균이 어떤 역할을 일으킨데 그 세균이 감염돼서 몸 안에 들어와서 중독을 일으켜요. 식중독을. 예, 식중독균이니까. 그러면 식중독이 일어난다. 이것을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살모넬라균, 장염, 비브리오균, 병원성 대장균, 예, 이런 거는 식중독균이란 말이에요. 이런 애들이 밖에서 식중독을 일으켜 놓은 게 아니라 사람 몸속에 감염돼 들어온 다음에 감, 그, 그 속에서 식중독을 일으킵니다. 이것을 감염형 세균성 식중독이다. 독소형은 포도상구균, 포도상구균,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 이 통조림 같은 데 많죠. 예, 이런 것들이 밖에서 이미 음식에다 독소를 만들어 놨어요. 이 독소를 먹어서 식중독에 걸리는 거. 세균이 만들어 놨으니까 세균성이죠. 예, 안에 들어와서 독소를 만들었냐, 밖에서 독소를 만드는 걸 먹었냐에 따라서 감염형이냐 독소형이냐 구별된다. 자연독은요, 동물성, 식물성으로 나누고, 동물성은 복어독이라든가 뭐 조개류 이런 거고, 식물성은요, 독버섯이라든가 감자독, 감자독 솔라닌이죠. 썩은 감자는 셉신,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은 알레르기성 메탄올, 농약, 곰팡이독은 아플라톡신, 맥각 중독, 환경유중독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이 끝난 다음에라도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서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주로 부패한 감자에서 생성돼서 중독을 일으키는 물질은, 부패한 감자는 뭡니까? 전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쇳 하고 뱉어버렸다. 네, 쇳 하고 뱉어버립니다. 셉신입니다. 그냥 감자는요, 솔라닌이죠. 아미그달린은요, 청매 같은 거, 덜 익은 매실 같은 거, 살구. 시큐톡신은 미나리죠. 마이코톡신은요, 이거는 뭡니까? 이 곰팡이독을 총칭해서 마이코톡신이라고 해요. 그래서 답은요, 썩은 감자, 셉신, 셉하고 뱉어버렸다.
자, 아미그달린, <clears throat> 살구 청매, 예, 노래 부르니까 청하 뭐 이렇게 했다고 그랬죠. 예, 청매, 시큐톡신, 독미나리, 마이코톡신, 곰팡이 독을 총칭해서 마이코톡신이라고 해요. 여기서는 부패한 감자 그랬으니까 sepsin. 넘어갑니다. 수질의 분변 오염 지표군은 수질이 얼마나 분변, 예, 똥오줌에 오염됐는가를 세려고 한, 그, 보려고 하는데 어떤 균을 세 가지고 이 오염도를 측정하겠냐 하는 거예요. 예, 수질의 분변 오염은 대장균 수를 세 가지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게 예, 세기도 좋고 좀 정확하다고 그래요. 간편하고요. 그래서 수질의 분변 오염 지표군은 대장균 수를 센다. 대장균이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장균인데 대장균은 검출 방법이 간편하고 정확하기 때문에 분변 오염 지표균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